모든 인간의 삶은 미소와 눈물, 그리고 때로는 돌이킬 수 없는 상실을 동반하는 여정입니다. 한국 영화계의 거장 윤여정에게 그 여정은 명예의 후광에 관한 것일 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이 이해하지 못하는 깊은 슬픔에 관한 것이기도 합니다. 한때 존경받았지만 결국 무너진 결혼 생활, 한 싱글맘이 자신의 명예를 버리고 외국에서 생계를 꾸려갑니다. 그리고 오랜 세월 동안 외면당하고 가혹한 편견으로 판단받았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많은 어려움을 겪어도 윤여정은 여전히 흔들리지 않고 그녀만의 방식으로 빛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녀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을 또 되돌아보겠습니다. 고통스러운 패배부터 엄청난 승리까지 이를 통해 의지가 강한 이 여성을 더 잘 이해해 보겠습니다. 윤여정의 빛나는 경력 뒤에는 혼란스러운 삶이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그녀를 전설적인 여배우로 이야기하지만 그녀가 겪은 고통과 어려움을 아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그녀의 인생에서 가장 큰 상처 중 하나는 가족이었습니다. 윤여정은 천구백칠십사 년 한국의 유명 가수이자 예술가인 조영남과 결혼했습니다. 그들은 한때 이상적인 커플이었고 많은, 많은 사람에게 존경받는 모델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이 결혼은 재능과 명예의 완벽한 조합이었습니다. 그들의 첫 해는 많은 사람의 꿈인 행복으로 가득 찼습니다. 하지만 아무것도 영원히 지속되지는 않습니다. 십삼 년간 함께 살다가 겉보기에 튼튼했던 그 집이 무너졌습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조영남이 직접 나서서 이별 인사를 했고 이로 인해 두 사람의 결혼 생활은 고통스럽게 끝났다. 윤여정에게는 사랑의 이별뿐만 아니라 온 가족의 불안정과 상실이라는 아픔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가장 고통스러운 것은 엄마가 된다는 책임이에요. 그녀는 정신적 고통에 시달렸을 뿐만 아니라 어려운 환경 속에서 두 아들을 키우는 책임도 져야 했습니다. 이혼 후 윤여정은 한국을 떠나 미국으로 갔다. 쉬운 결정은 아니었지만 아이들의 미래를 위해 그녀는 그렇게 해야 했습니다. 해외에서 사는 건 쉽지 않습니다. 더 이상 인기 있는 유명 여배우가 아니었던 윤여정은 아이들을 돌보기 위해 여러 직업을 하며 생계를 유지하는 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 세월은 어려움과 피로로 가득했지만 어머니의 사랑은 그녀가 포기하지 않도록 하는 동기가 되었습니다. 그녀는 고국을 떠나 연기 경력을 포기한 것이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어려운 결정 중 하나였다고 말한 적이 있다. 하지만 자녀들의 더 나은 미래를 위해 모든 것을 바꿔야 한다면 그녀는 그것을 받아들일 의향이 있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에 윤여정은 한국으로 돌아가기로 결심했다. 하지만 그녀는 곧 자기 고향이 더 이상 예전과 같지 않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당시 한국 사회는 여전히 이혼녀에 대해 매우 엄격했습니다.
여성이 혼자 아이를 키우는 것에 대한 고정관념이 여전히 너무 강해서 그녀가 사회에 재통합하는 것이 매우 어렵습니다. 연예계에서는 편견이 더 심하다. 이혼하고 고국을 떠나 수년간 직장 생활을 중단한 여성을 위한 자리가 아직 있을까요? 그녀에게 연예계의 문은 닫힌 듯했다. 험담, 주의 깊게 보는 시선, 거절당한 기회, 이 모든 것들이 윤여정에게 외로움과 방황의 감정을 여러 번 느끼게 했다. 그녀는 더 이상 계속할 수 없다고 생각할 때도 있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올바른 길을 가고 있는지 궁금해하는 밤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계속해서 나아갔습니다. 윤여정은 인내와 재능으로 점차 연예계에서 입지를 굳건히 했습니다. 그녀는 화려한 역할이나 완벽한 여성 이미지를 선택하지 않지만 깊이 있고 까다로우며 현실적인 캐릭터로 변신하는 것을 마다하지 않습니다. 불의 여인 천구백칠십일, 바카스 여인 이천십구, 특히 미나리 이천이십이 같은 영화들은 그녀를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렸습니다. 윤여정은 미나리로 관객을 사로잡았을 뿐만 아니라 역사에도 이름을 올렸다. 그녀는 오스카상을 수상한 최초의 한국 여배우가 되었고 세계 영화계에서 자신의 지위를 확고히 했습니다. 하지만 그 권위 있는 황금빛 조각상 뒤에서, 우레와 같은 박수갈차의 뒤에서 수년간의 투쟁이 그녀만이 이해하는, 이해하는 상처가 숨겨져 있습니다. 윤여정은 재능 있는 배우일 뿐만 아니라 회복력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그녀는 오십 년이 넘는 영화 산업 경력을 통해 한국 영화의 황금기부터 전 세계로 확산되는 한류 열풍까지 온갖 흥망성쇠를 겪었습니다. 그녀는 이 세상에서 살아남으려면 누구도 운에만 의지할 수 없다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성공은 균형이며 일련의 추락과 상승입니다. 그리고 아마도 그녀를 그토록 강하게 만드는 것은 인생이 가져온 고통일 것이다. 이런 고통이 운명에 굴복하지 않는 여성 윤여정을 만들어냈습니다. 칠십칠 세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윤여정의 연기 활동은 멈출 기미가 보이지 않는다. 그녀는 이천이십일 년 영화 미나리에서 맡은 역할로 오스카상에서 역사적인 수상을 거머쥔 이후 영화와 티비에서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며 한국 최고의 베테랑 여배우 중 한 명이라는 입지를 굳건히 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윤여정은 영화 도그데이즈에서 주연을 맡았는데 이는 그녀에게 의미 있는 프로젝트였다. 이는 새로운 작품일 뿐만 아니라 그녀가 김덕민 감독과 수십 년간 지켜온 약속이기도 하다. 그녀는 인터뷰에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김덕민은 조감독일 때 만났어요. 언젠가 감독이 된다면 꼭 그의 영화에 출연하겠다고 말했었죠. 그리고 지금 십구 년이 지난 지금 저는 그 약속을 지켰어요. 이 영화는 감동적인 내용뿐만 아니라 영화계의 거장 윤여정이 참여했다는 점에서도 빠르게 대중의 주목을 받았다. 그녀는 영화 도그데이즈 외에도 많은 국제 영화 행사에도 참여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초 윤여정은 영화 웨딩 뱅킷을 홍보하기 위해 선댄스 영화제에 참석했습니다. 그녀의 출연은 국제 언론의 주목을 끌었고 이는 다시 한번 그녀가 세계 영화계에서 지닌 부인할 수 없는 매력과 영향력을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오십 년이 넘게 예술에 헌신해 온 윤여정은 배우일 뿐만 아니라 인내와 열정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그녀는 사회의 가혹한 편견을 극복하면서 재능에는 한계가 없고 나이가 사람이 꿈을 추구하는 것을 막을 수 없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윤여정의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앞으로도 새로운 프로젝트와 도전적인 역할이 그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녀는 강인한 정신과 끝없는 열정으로 영화사에 계속 자신의 흔적을 남겼고 이후 많은 세대의 배우들에게 영감의 원천이 되었습니다. 윤여정은 칠십 대의 나이에도 여전히 빛나는 스타라고 할 수 있다. 그 말이 맞다는 것을 증명하는 살아있는 증거다. 꿈을 쫓기에 너무 늦은 때는 없습니다. 윤여정은 스크린에서의 성공에도 불구하고 개인적인 삶은 여전히 매우 단순하다. 그녀는 첫 번째 결혼이 파경으로 치닫고 나서는 독신으로 지내며 독립적인 생활 방식을 선택했습니다. 그녀는 많은 인터뷰에서 자신의 삶에 대한 견해를 솔직하게 공유했습니다. 저는 가족이 있었고 이별도 겪었지만 그것이 제가 실패자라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저는 혼자 살고 제가 가진 것을 즐기고 제가 사랑하는 일을 하기로 선택했습니다. 그녀는 칠십이 넘은 나이에도 여전히 건강한 생활 방식을 유지하고 있으며 독서와 여행을 좋아하고 가까운 친구들과 시간을 보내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녀는 사회적 규범에 얽매이지 않고 항상 자신에게 충실하게 살아갑니다.